바람이 엄청 부는 날이에요. 데쳐놓은 나무를 말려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아직 집안에 있어요. 오늘은 게으름 부리다가 여기 골담초가 엄청 많이 피었거든요. 어제 언니 따주고 예쁜 집 언니 주려고 남겨놨던 골담초 마저 따가지고 지금 올라가려고요. 이거 찔레꽃이에요? 아니야, 찔레예요, 찔레. 어렸을 때 이거 꺾어서 껍데기 까서 먹었거든요. 여기 올라가는 길에 있네요. 바람은 엄청 부는데 저기 산 위에 산벚꽃하고 하늘하고 구름하고 예쁘네요. 바람만 덜 차면 해가 따뜻해서 좋은 날씨인데 조금 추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안 내놓을까 하다가 여기 의자에 낑겨가지고 널어놨는데 다래순이 아침에는 연두빛 삶은 대로 예뻤거든요. 그새 많이 말라가지고 좀 마른 티가 나네요. 이거 아까 그 다래순인데요. 얼마나 바보 같냐면 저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이걸 일부러 안 뗐거든요. 날아갈까봐. 근데 이게 중간에 한번 떼줘야 마르니까 이게 잘 안 떨어져요. 아, 마르기 전에 이걸 뗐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초보 농사꾼이 아니라 초보 주부네요. 아, 창피해라. 오갈피 잎사귀예요. 새순. 저희 집 나무는 좀 가늘어가지고 새순들이 굉장히 잘거든요. 근데 여기 밑에 집에 오갈피 나무가 참 많은데 여기는 나무가 굵어서 이 싹들도 새순들도 굉장히 실해요. 오미화감이 한두 개씩 따먹었었는데 아까 오셨길래 몇 번 따먹었다고 말씀드렸더니 마음 놓고 따먹으라 그래서 대놓고 봉투 들고 뜯어가지고 왔어요. 엄청 많죠?
이게 저희 오갈피나무예요. 굉장히 자잘해요. 작고 나오는 것도 요런 거는 조금 굵게 나오는데 요런 거는 굉장히 작게 나와요. 손가락보다 요 지금 크기가 손가락보다 좀 작아요. 동네 분들 말씀이 밑에 분이 욕심 많고 막 뭐라 뭐라 하셔요. 그래서 머위 하나 주위에 있는 거 뜯어먹으면 안 된다고 그러시는데 그냥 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지 싶어요. 전에 머위도 그냥 마음껏 눈에 띄는 대로 뜯어먹으라고 하셨거든요. 우와, 하늘 정말 예쁘네요. 담장 안에서 채취한 취나물이에요. 제법 많지요. 뜯으면서 전 주인분께서 이것들 다 넘겨주고 아까워서 어떻게 가셨나 싶더라고요. 손에서 지금 취냄새가 되게 좋아요. 지금 풀 뽑고 있는데요. 여기 바닥이 꽃밭이에요. 명자나무, 명자씨가 떨어졌어요, 바닥에. 저기도. 바닥에 꽃 깔아놓고 풀 뽑는 기분도 좀 괜찮네요. 에?
화장실이랑
치? 우리 집에도 막 올라와요, 언니. 아, 여기 참. 저는 이렇게 야생으로 나 있는 오갈피나무 못 봤어요. 아, 뒷산인데 좋다. <laughs>
어디가 또
찍었는데 여태까지 늘 이래요. 버튼을 안 눌러놓고 한참 찍어놓고 헐 보면 없어요. 근데 색감이 되게 예뻐.
나도 거의 말았었는데.
아. 머리는 언니 밑에 밭둑에 엄청 많던데요?
어디 봤어?
거기 언니 밑에 그 미나리 있는 밭둑 있잖아요.
뭔데?
네, 그래서 아까 밑에 분이 한 거 뜯어가셨어요. 언니 한 거란 말 알아요?
한 가지?
네, 그 많이 저기 가끔 오시는 분이래요. 여기 회관 옆에가 큰 집이라고 하시던데요.
아,
예. 와, 바람도 불고 하늘색하고 연달래색하고 와.
뭐 들어와서 안 먹어?
이거 언니 예쁜 집 언니 집에서 온 것들이에요. 열무하고 쌈채소들. 양이 어마어마하죠. 이거 어떻게 다 먹죠? 그리고 이거 앞에 있는 게 여기 이거는 오갈피, 요거는 취나물, 이건 쌀이나물, 이게 엄나무, 이게 다 여기 저희 집 뒷산에서 채취한 거예요. 산이 얼마나 재밌던지 취나물이 좀 많고요. 그리고 저는 그냥 산에 엄나무하고 오갈피나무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아, 너무 좋더라고요. 참 재밌었어요. 아직 씨가 많이 자라진 않았는데 양이 제법 많아요. 이거는 열무인데 언니네 하우스에서 키운 것들이라 굉장히 많이 컸거든요. 근데 일반 열무하고 좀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어깨가 아파서 잠시 쉬려고요. 어우, 추워서 밖에서 다듬을 수가 없으니 식탁에서 하니까 좀 높아가지고 어깨가 아프네요. 딸 때는 참 재밌는데 다듬을 땐 일이 너무 많네요. 이거 다 오갈피 순이에요.